네, 베노티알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엔 베노티알 주주님들이 궁금해하실 내용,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베노티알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주주님들 궁금해하신 내용 어, 한번 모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주주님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은 어, 오늘 주가가 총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규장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감했는데 이게 왜 떨어졌냐, 왜 떨어졌는지, 그리고 예비주주님들이 궁금하신 내용, 매수 타점, 어, 이 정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차트 해석과 차트와 수급, 음, 이 두 가지 요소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종목이 어, 뭐 세력이 있는지 세력 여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올해 차트까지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어, 주가가 여기서 급락을 했죠. 여기서 올해 일월부터 급락을 한 상황인데 여기서부터, 음, 여기서부터 급락을 한 걸 보면은 지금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다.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한 분들이라면 어, 지금 제가 드리는 타점으로 아마 주가를 희석시켜서 희석 후, 어, 다시 수익으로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전략 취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수급 좀 먼저 보고 왔는데 이게 이제 작년 구월부터, 어, 올해 일월 정도까지 차트인데, 어, 급락 전 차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음, 여기까지는 그 개인 세력들이, 흔히 개인들이 매수하면 세력이라고 하죠. 어, 세력이, 세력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이 있었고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면서 여기서 이제 외국인이 매수, 외국인에게 매수하면서, 어, 이제 슬슬 엑시트, 그 탈출 전략을 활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지만, 어, 여기 급락 나온 부분, 어, 여기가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인데 여기, 여기서 왜 인상적이냐면은, 음, 어, 개인만 순매수를 했어요. 개인이 순매수하고 여기 외국인이 순매도. 어, 이렇다는 것은 외국인이 뭐 여기서 손절을 한 상태로 개인에게 물량을 떠넘겼다. 그렇다는 건 요 개인은 이제 세력이 아닌 그냥 흔히 말하는 개미, 뭐 일반 투자자, 어, 이, 이렇게 매수 주체를 넘겨버리니까, 어, 주가가 버티지 못하고 외국인이 왕창 매도해버리니 이렇게 급락. 어, 이때 아마 이십팔 퍼센트 정도 떨어진 걸로 보입니다. 이십팔 퍼센트 정도면 거의 하한가 근처죠. 어, 그럼 이때 수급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날짜가 올해 일월 십오일입니다. 올해 일월 십오일이면 어, 네, 여기 보이시면 주가는 이날 칠백사십삼 원 빠졌고요. 어, 전날은 이천육백십오 원이었는데 이날은 천팔백칠십이 원 마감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외국인은, 외국인은 이제, 어, 사천팔백만 원 정도 매도, 어, 여기는 개인, 개인은 사십이억 정도 매수를 했네요. 어, 이렇게 보면은 어, 외국인도 매도도체가 아니었네요. 어, 그렇다는 거는 그냥 어, exit 전략에 개미가 물렸다라고밖에 어, 얘기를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어, 외국인이 같은 수량으로 매도를 했다면은 아마 외국인과 이미 세력은 exit 전략, 그러니까 탈출 전략했던 모습인데, 어, 외국인도 그렇게 순매도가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어, 아마 세력의, 어, 탈출 전략, 탈출 전략에 이제, 어, 개인들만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 몇 개 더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이월 십일 양봉이죠. 이월 십일 양봉에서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인들이 아예 힘을 못 쓰는 구간이 나옵니다. 앞으로 제가 보여드릴 수급에서는 대부분 개인이 매도를 하면은, 개인이 매도를 하면은 주가는 하락하고, 외국인이 매수를 할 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 그럼 반대로 개인이 매수하면 주가는 내려가고, 그리고 외국인이, 외국인이 매도할 시 주가는 내려간다는 뜻이겠죠. 어, 이런 식으로 외국인은 계속 저가 매수 후 차익 실현에 성공을 하지만 개인은 그 외국인의 물량을 받아서 계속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런 상황 한번, 어, 수급 면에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백이십오 원 올랐습니다. 전거래일 가격, 어, 천육백오십구 원 마감이었고요. 천육백오십구 원 마감. 여기 보시면 개인은 지금 일 점 팔억, 일억 팔천 정도, 어, 순매도, 외국인은 일 점 구억, 일억 구천 순매수. 그랬더니 주가가 올랐습니다. 어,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다음 캔들 보면, 어, 여기 부분이 꽤 흥미롭습니다. 여기 부분이 뭐냐면, 음, 삼월 십팔일입니다. 삼월 십팔일. 어, 예, 삼월 십팔일 여기 보시면은 주가는 약 십삼 원 정도 올랐지만 개인은, 어, 오십삼억 매도, 그리고 외국인은, 아, 오억 삼천입니다. 오억 삼천 매도, 그리고 외국인은 칠천사백만 원 정도 그리고 매도. 어, 기관과 금융투자 사백만 원씩 매도를 한 거 보이는데, 어, 옆에 보시면 이제 기타 법인이라 하죠. 어, 기타 법인이 이 매물들을 다 사들였습니다. 기타 법인이 이제, 어, 육억 천만 원, 어, 육억 천만 원 순매수하면서, 순매수하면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어, 그렇다는 건 기타 법인이, 어, 저가 매수를 굉장히 잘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어, 캔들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이날, 이날 기타 법인이 매수를 하니까 여기 아래꼬리 길게 나왔고 망치형이라고 하죠. 흔히 여기, 여기 부분에 이렇게 망치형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망치형 생겼다는 것은 여기서 시작, 그리고 여기서 종까지만, 여기서 저가, 그러니까, 음, 개인과 외국인, 어, 매도를 하니까 이제 기타 법인에서 여기까지 떨어진 걸 이제 매수해서 다시 끌어올렸다. 이렇다는 거는 기타 법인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쭉 수익권이라는 것이고, 아마, 어, 여기서 매도를 놓치고 아마 다음 사이클에 매수를 들어간 개인들, 개인이나 외국인은, 어, 손실 확률이 높아졌지만, 어, 이제 다음 수급 보면은 이제 좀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 먼저 이 음봉 보겠습니다. 이 음봉, 음봉이 장대 음봉인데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어, 그렇게 큰 현금 흐름이 아니다. 큰 현금 흐름이 아니고 단순히 지금은, 음, 물량이 전부 개인에게 넘어갔기 때문에 요, 요 날에, 요 날에 물량이 대부분이 개인에게 넘어갔기 때문에 조금만 이제 주가에 손을 대도, 그러니까 주가에 손을 댄다는 게, 어, 현금에 조금만 들어가거나 나가도 이렇게 거래량이 적어도, 거래량이 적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큰 음봉을 만들 수 있다.
그럼 이날 한번 수급 보겠습니다. 이날 수급 보면은 사월 구일입니다. 어, 사월 구일 보면은, 어, 개인이 또 샀습니다. 이렇다는 거는, 어, 이 외국인 물량도, 외국인 물량도 개인이 받았다. 개인은 이제 일억 오천, 일억 오천 매수했고, 외국인은 일억 구천 매도. 이런 식으로 계속 조금씩 오르는 날은 이제 외국인이 매수를 한 날이고, 이렇게 매수를 하고, 이 날은 이제 또 외국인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내려간 모습 보이겠습니다. 어, 이런 상황이 지금 넘어가서 설명드리면, 어, 정확히 이제 지금은 그 세력의, 세력이 탈출이 끝난 상태, 탈출이 끝난 상태고, 이제 저가 매수자는 외국인, 기타 법인, 요 정도 이제 주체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음, 계속 손해를 보는 입장은 개인밖에 없는데, 세력이 아니라 세력의 개인은 이제 다 나갔고, 여기서 세력은 이제 탈출 전략을 다 펼쳐서 나갔고, 이제 개인만 손실을 보는 그런 좀 암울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타점, 제가 드리는 타점으로 이제 다음 사이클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어, 그러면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외국인과 기타 법인이 매수를 할 때 같이 매수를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어, 비슷합니다. 그렇담, 음, 그러면 제가 그 사이클에 맞춰서 제가 타점 드리겠습니다. 음, 요날 한번 수급 보겠습니다. 요날 수급 보면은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장대 양봉 나왔는데 오월 십삼일입니다. 오월 십삼일입니다. 아, 네, 역시, 아, 네, 개인이 또 팔았습니다. 이천삼백만 원 정도 매도를 했고, 외국인은 육천오백만 원. 어, 그러면은 이 정도로 주가가 움직이지 않을 텐데, 그럼 또 누가 움직였을까? 옆으로 보면은, 어, 이 정도면은 유동주식이 너무 적어서 이 정도만 움-, 이 정도만 이제 순매수를 하더라도, 어, 그렇다면은 이제 주가가 반등되는, 어, 그 자리를 더 찾기 쉬울 것 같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순매수량이 이렇게 적은데도 주가가 이렇게 크게 움직였다는 것은 유동주식 비율이 많이 내려갔다. 그렇다는 것은 이것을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이 더 많다. 그러니까 회전율이 낮아진다는 거죠. 회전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유동주식 비율이 낮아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순매수량이 적어도 주가는 쉽게 움직인다. 그렇다는 것은 외국인이 조금만 매수할 때 같이 들어가면, 어, 급등의 기회를 노릴 수 있다. 어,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 이제 오월 이십육일에, 어, 장대음봉 한번 더 나옵니다. 이렇게 장대음봉 나온 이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이십육일에 아, 또 개인이, 예, 어, 일억 오천 정도 순매수를 하고 외국인은 일억 육천 매도를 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계속 외국인에게 당해주고 있는 개인의 모습입니다. 음, 이렇기 때문에 이런 탈출 전략이 끝난 주식이나 종목을 볼 때, 이럴 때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중요시 봐야 한다는 걸, 어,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알려줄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네. 여기 보시면 또 칠월 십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수급 보겠습니다. 칠월 십일부터 수급 최, 가장 최근인데, 어, 여기 보시면 칠월 십일부터 그 전부터 지금 이렇게 외국인이 여기는 일억, 여기는 육 점 이억, 육억 이천, 그리고 여기는 구천백만 원, 뭐 일억 가까이 샀고, 여기도 일억 오천, 그리고 여기도 개인이 샀지만 개인 좀 여긴 매도를 했네요. 어, 그런데 오늘, 오늘은 이제, 오늘은 개인이, 어, 십사억을 매수했지만, 매수했지만 지금 주가가, 어, 십 퍼센트 정도 빠진 상황이고요. 여기 보시면 외국인은 십삼억 사천 매도를 한 상황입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졌다는 것은 외국인이 계속 적절한 타이밍에 계속 차익 실현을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이런 수급도 이길 수 있는 차트 타점, 음, 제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먼저 이평선이 지금 골든크로스 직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섣불리 매수를 했다가는 아마 저희는 뭐 여기에 물리는 개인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좀 기다렸다가, 음, 여기쯤까지 주가가 다시 조정을 받거나 아니면 여기 중간쯤, 중간 라인에서 여기까지 요 부분에서 이제 매수를 한다면, 어, 아마 외국인도 아마 외국인이 다시 들어오는 시기, 재진입 시기라고 하죠. 재진입 시기에 맞춰 같이 매수를 한다면 수익을 얻을 확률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어, 매수 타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수 타점 정리해보면 가격이 여기가 천팔백 원에서, 어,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 잡으면 되겠습니다. 자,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 어, 오히려 이렇게 세력이, 세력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세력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외국인과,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방식을 따라가면 된다. 따라가면 오히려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라는 전략이 더 유효할 것 같습니다. 어, 매도 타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도 타점은, 음, 일단은 여기 개인이 여기 물량을 받던 시기, 아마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여기까지 올라가면 여기 위에 윗매물대, 윗매물대에 있는 물린 투자자들이 여기서 이제 본전 매도 혹은 손절을 할 겁니다. 본전이나, 어, 손절 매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대 한번 막힐 확률이 크고요. 오늘같이 오늘 이렇게 윗골이 나왔다는 것은 여기서 매도세, 매도세가 있기 때문에 돌파를 못한 거고, 돌파를 못했다는 것은 이렇게 주가가 급락했다. 급락했다는 것에 외국인이 매도. 외국인은 대부분 여기서 저가 매수했습니다. 여기서 저가 매수했기 때문에 저가 매수자가 돈을 빼는 거는, 저가 매수자가 현금을 빼는 건 오히려 더 주가 하락에, 어, 힘을 줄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외국인이 매수를 했으니까 외국인도 더 수익을 내기 위해선 언젠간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그 언젠가가 언제냐? 바로 요 가격입니다. 어, 일단 지금 오늘 차트상으로는 일단 요 가격이 적정 가격이긴 한데, 어, 이 가격은 이제, 어, 시황에 따라, 시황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 차트에선 수급이겠죠. 어, 이 수급에 따라서, 어, 타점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타점이 변경될 수도 있고, 어, 아마 목표가도 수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을 원하신다면, 어, 나중에 또 할-, 말씀드리겠지만 요 위에 있는 번호 문자 발굴 보내주시면 제가 변경된 타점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매도 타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매도 타점, 여기가 첫 번째 매도 타점, 그리고 조금 더 축소를 해보자면 네, 여기 정도가 맞겠습니다. 왜 여기로 선정을 했냐면, 자, 첫 번째, 여기 장대 양봉의 고점 돌파, 실패. 자, 돌파 실패 부분입니다. 돌파 실패 부분이라는 것은 여기서 매도자가 있었다는 것이고, 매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주가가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그리고 여기 저항, 여기 저항선 부분, 여기 저항선 부분은 이제, 이제 또 여기서 저점 매수자들이 여기서 매도를 했다. 단기 차익선, 여기서 단기 차익을 많이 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미처 매도를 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본전 매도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래서 이 가격은 가격으로 따지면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천육백이십오, 이십 원인데, 어, 항상 심리적 저항선 감안해서 이천오백 원 정도 하겠습니다. 어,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면 바로 딱 보이네요. 네, 여기 부분입니다. 왜 여기 부분으로 했냐? 여기 보시는 윗꼬리, 윗꼬리라는 것은 저항선, 저항선이면은 여기서 매도한 사람이 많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격은 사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어, 이십오, 이천오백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 삼천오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 어, 사천 원에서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매도하면서 손익 챙겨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도 이제 제가 말씀드린 요 부분에서 매수를 진행할 예정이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요 타점, 여기 선에서 이제 매도를 할 예정이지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시황은 어, 내일도 모르고 모레도 모르고, 예, 다음 주를 다음 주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항상 그 시황에 따라서 타점이 바뀔 수 있습니다. 타점이 바뀔 수 있는데 이렇게 타점, 매수 타점 다 드려도, 어, 이렇게 주식시장에 매일 매일 발드릴 수 없는 분들이 더 많을 겁니다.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문자로 발굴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바뀐 타점 변동사항 있을 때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주의하실 게 이, 이 문자는 구독자 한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채널에 구독 후 문자 보내주셔야 합니다. 어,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제가 한 틱이라고 하죠. 한 틱, 호가 하나 밑에 최대한 싸게, 한 틱이라도 싸게 매수하게 해드릴 거고, 한 틱이라도 비싸게 매도, 매수와 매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드린 타점은, 어, 현재 차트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은 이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고 좀 도움이 되신 주주분들은 영상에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